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팔월 팔일 목요일이고요. 팔월달 옵션 만기일인데요. 마감까지 같이 좀 지켜볼 거거든요. 오늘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옵션들이 세 시 이십 분 되면 멈출 거예요. 팔월 만기인 옵션들만, 차월물은 더 가고요. 선물도 계속 움직일 거고. 코스피 이백 지수가 장마감 동시호가에 들어갈 때 만기일인 만기가 되는 선물 그리고 옵션들은 같이 멈춥니다. 세 시 이후에는 뭔가 건드리지 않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복권 긁는 거는 편안한 대로 하시면 돼요. 지금 긁어볼 수 있는 복권, 콜옵션 영 점 영팔, 풋옵션 영 점 영육 갔을 때 이런 거 둘 다 별로 살아나기 어려운 옵션들이거든요. 여기 이제 소액으로 매수 들어가서 둘 중에 하나가 행사되면 개꿀인 거예요. 물론 메이저들이 양꽝을 만들지 않고 어느 정도 틱수를 만들어줘야 가능하지만은 만약에 복권을 긁는다면은 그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아이들 질러보는 거죠. 많이 사지 마요. 복권도. 복권 긁는 얘기 좀 자세하게 해드려 보자면요. 장마감이 얼마 안 남았을 때 만기일 당일날 오후 세 시 이후 혹은 그 직전 저가 옵션을 찾아다녀야 되는데 너무 멀리 있는 옵션은 행사되기 어렵기 때문에 굳이 건들지 않는 게 좋아요. 등가랑 그렇게 멀지 않은 옵션인데도 좀 많이 죽은 아이들. 지금 현재 이백오십오짜리 뭐 콜옵션 한 칸 차이 나죠. 혹은 이제 이백오십이짜리 콜옵션도 볼 수는 있으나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에요. 가격을 따져봤을 때는 요 정도 되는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공 정도 되는 옵션. 지금 실제로 들어갔다면 복권으로 수익이 나고 있을 이백오십이 점 오짜리 풋옵션. 이 아이가 영 점 일공 아래로 내려갔을 때 복권을 한번 긁어보자는 생각으로 들어갔다면 이미 복권이 당첨되고 있는 거죠. 시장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얘 가격이 올라오는 건데 만약에 이걸 영 점 영육에 잡았으면요. 지금 벌써 열 배가 나왔어요. 이런 걸 보고 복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뭐 장중 단타 매매처럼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아예 이제 행사시키는 쪽으로 가려면 장 마감 때까지 들고 가는 거예요. 행사되려면 코스피 이백 지수 종가가 이백오십이 점 오 아래로 빠져야겠죠. 콜풋을 다 해도 되고 아니면은 내가 원하는 거 한 가지만 해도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적정 가격에 들어오는 옵션들이 몇 개 없을 수 있어요. 하나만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소액으로 합니다. 최대 삼십만 원 정도? 복권이랍시고 좀 더 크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제가 생각하는 이제 버려도 되는 돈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해보면은 만기일 장마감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이제 영 점 일 아래로 내려온 옵션에 매수 진입한다. 장중에 수익이 나도 좋고 혹은 행사될 수 있도록 등가와 가까이에 있는 옵션을 대응해야 됩니다. 버리는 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소액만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알면 할 수 있죠. 내가 옵션의 분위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은 충분히 해볼 수 있는 매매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이백오십이 점 오 양꽝이 좀 유력해졌습니다. 그 코스피 이백 지수를 기준으로 생각해 봅시다. 지금 현재 가격으로 종가가 만들어진다면 이백오십이 점 팔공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지금 이 가격을 그대로 종가 형성되었다 치자면 어떤 옵션이 행사될까요? 제가 띄워놓은 이 두 옵션은 둘 다 행사될 수 없습니다. 이백오십이 점 팔공이면은 이백오십이 점 오짜리 콜 옵션이 행사됩니다. 그 아이는 여기 없죠. 제가 차트에 띄워놓은 이 아이들은 왼쪽이 이백오십오 점 영짜리 콜 옵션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이백오십이 점 오짜리 풋옵션이에요. 왼쪽에 있는 이 친구는 시장이 이백오십오보다 올라가야 행사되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시장이 이백오십이 점 오보다 내려가야 행사돼요. 이제 제가 양매도를 들어간 이유가 뭐겠어요? 둘 다 행사 가능성이 별로 높지 않으니까. 틱수가 빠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어쨌든 이백오십이 점 팔공으로 끝났다고 예상해 봤을 때는 둘 다 행사 불가능합니다. 요 정도 가격인 친구들이 활발하게 움직였다가 결국은 둘 다 행사되지 못할 때, 크게 가격을 형성해 주거나 행사되지 못할 때, 뭐 그런 걸 양꽝이라고 불러요. 자, 장마감 동시호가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옵션 둘은 멈췄어요. 장마감 동시호가에서 갑자기 마이너스 십 퍼센트 떴는데 이거 뭐한 짓이지? 부디 장난이기를 오, 이오이 점 오 아래로 내려왔어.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장마감 시간. 오늘의 종가는 이백오십이 점 사공으로 형성됐습니다. 계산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코스피 이백 지수의 종가는 이백오십이 점 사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행사되기 어렵다고 말씀드렸었던 이 이백오십이 점 오짜리 풋옵션 있죠. 이 친구 행사되게 됐어요. 거의 꽝 수준이긴 하지만 영 점 일공에 결제되었습니다. 이걸 살았다고 표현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장마감 동시호가에서 아래로 쑥 빼는 모습이 좀 심상치 않았죠. 그리고 장막판의 수급이 변화한 것도 그렇고요. 앞으로도 시장의 변동성은 더 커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 코스피 이백 지수 종가 대비 내가 가진 옵션이 얼마에 결제되는가 계산하려면요. 말씀드릴게요. 콜옵션은요. 코스피 이백 지수 종가 빼기 옵션 행사가, 풋옵션은 옵션 행사가 빼기 코스피 이백 지수 종가. 오늘 종가가 이백오십이 점 사공이기 때문에 이 옵션 이백오십이 점 오짜리였죠. 거기서 옵션 행사가 빼기 종가 하면 영 점 일공이 나옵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